즉 얘는 뭐야? active voice. 지가 능동적으로 할 때. 얘는 뭐야? passive voice. 즉 한국말로 얘는 뭐야? 능동의 관계일 때. 얘가 요 행위를 할 수 있을 때, 요 분사 행위를 할 수 있을 땐 능동. 분사 행위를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당한 수동의 느낌일 땐 누구 우리 수동일 땐 누가 온다 우리? 피피가 오는 거야. 어, 어 그래. 자, 아 이게 너무 중요해. 분사 요렇게 시험 문제 맨날 나오는 게 요거잖아. 그지? 자, 이번엔 요거야. 근데 이 동사의 ing가 뭐로 쓰일 때가 있대? 동사의 피피가 동사 쪼가리로 쓰인대. 다른 동사와 힘을 합쳐서 동사 구를 만드는 거야. 첫 번째 무슨 동사를 만나? be동사를 만나서 첫 번째 뭘 나타내? be 플러스 ing? 진행형 be 플러스 pp? 수동태. 그지? 그 다음에 감정 표현도 할 수 있지. 그지? 내가 갑자기 선생님 옛날에 그러잖아. 아! 내가 갑자기 이럴 수 없잖아. 누가 갑자기 나를 뒤에서 팍 쳐! 어머나! 이렇게 놀라는 거잖아. 내가 놀란 게 아니라 얘에 의해서 내가 놀람을 당한 거지. 그지? 그럴 때 수동태일 때 우리 똑같이 수동태를 쓴다 그랬어. 그 다음에 또 어떤 두 번째 누구, 무슨 동사? have 동사를 만나. have 플러스 피피는 뭘 나타내? 현재 완료. 그치? 현재 완료. 어, 그럼 이렇게 해서 나타날 수 있는 구조가 총 몇 개야? 그래, have 봐봐. be 플러스 누구 우리? ing 현재 진행형. be 플러스 그 다음 누구 우리? pp. 그치? 과거 현재 어, 수동태. have 플러스 누구 우리? pp. 그럼 뭐야 우리? 현재 완료지. 자, 조금씩 더 어렵게 가보자. 그럼 얘네 두 개 합쳐봐. <laughs> 지난 시간에 했어. 무슨 밥 시제? 그러지. 아이 똑똑해. be, being, pp. 완전 잘했어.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합쳐봐. have, been, 그렇지, ing. 총 몇 가지 구조 나왔어? 다섯 가지 구조 나왔지? 첫 번째 뭐야? <laughs> 진행형. 두 번째 뭐야? 수동태. 세 번째 뭐야? 현재 완료. 그 다음에 이번에 진행형이랑 수동태를 합쳐서 시작. be being pp. 그 다음에 또 현재 완료랑 우리 진행형을 합쳐서 have been ing. 어, 하나 더 나올 수 있겠다. 여기서 누구 우리? have been 누구까지? 그렇지. 이게 바로 뭐야 우리? 수동태네. 그지? 자, <laughs> 자, 자, 얘들 미안해. 선생님. 어, 깜빡했네. 뭐가 다 채워주네. 자, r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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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ot 될 수 있지? 자, root 된 애들 얘기해줘. 시작. 어쩐지 뭐가 좀 적다 했어. 시작. 첫 번째 뭐야? 명령문. 그 다음 누구야 우리?
조동사
조동사, 본동사. 그치? 그 다음 누구 우리? to부정사. 그 다음 누구야? 사람이 시켰어요. 사람한테 하라고. 사역동사. causative. 시작. Causative. 니네 다도 알아야 돼. 다 이 단어. 니네들은. 그치? 그래서 여기, 여기 root. 그치? 여기 root. 그치? 여기 root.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root. 그치? 또 저쪽으로 또 갈게. 자, <laughs> 우리 타동사. 타동사의 반대말은 뭐야? 자동사. 우리 왜 아까 했지? 자동사 세 가지 종류 해볼게. 시작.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 누구 있어?
be동사, 그 다음에 일반 동사, 그 다음에 누구야? be동사의 성격을 가진 누구 우리? 일반 동사 because이었지? 그래서 be동사 일형식, 이형식으로 다 쓰지. 일형식은 존재하다의 뜻으로 뒤에 누가 나왔어? 뭐디. 이형식은 누가 나와? 나나나 나나나 맞지? 그다음 얘 뒤에 누구 나와? 뭐디. 뭐디는 누구야? 시작. 전치사구랑 전구. 그치? 전치사구랑 부사. 그치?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뭐가 안 된다 해서 얘가 be 플러스 피피가 절대 안 된다. 시험 문제다라고 했지? 어, 시험 문제 내가 선생님 날, 낼 거야 이번에. 자, 얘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지. 첫 번째 누구? 시작. B, C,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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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T, R, R, E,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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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P, L, I, D, four. 시작. Become, come, go, get, grow, seem, turn, run, remain, appear, sit, stand, stay. Keep, prove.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sensory verb. 뭐라고? sensory verb. 지가 우리 감각 동사를 나타낸 거지. 다섯 가지 감각을 통해서 느끼는 거. sensory verbs 누가 있었지? 우리 얼굴 시작. 시작. Look. 그치? sound. 그 다음에 smell. 그 다음에 taste. 그 다음에 feel. 그치? 어, 그래. 이제 실제 좀 완성됐네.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래. 사실 여기 조금 더 있어. 근데 조금 더 했다가는 너가 죽을지도 모르니까 너희들이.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 풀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깔끔하잖아, 그지? 자, 동명사 우리가 저번에 몇 군데 나온다 그랬어, 이거. 알지, 이거? 시작 해볼까, 시작. 명사, 동사, 명사, 누구? 전치사. 그렇지. 이제 알겠지? 어떻게 되는지 이 그림이 map이. 니 다 알겠지, 그지? 자, 그러니 어, 누구보다 속도가 빨라지는 거지. 절은 일도 아니야. 이것만 완벽하게 되면. 그지? 절이 마지막이잖아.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시작. 얘는 누구? 주어. 여긴 뭐야? 여기는 누구야? 여기 무슨 자리? 보어. 여기 뭐야? 목적어. 여기서 이렇게 뭐야? 동목이. 여기서 이거 뭐야? 접목이. 그래서 동명사 어디 나와? 일 번 주어 자리, 이 번 보어 자리, 삼 번 목적어 자리, 사 번 전치사 목적어 자리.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오케이. 자, 분사 구문까지는 어, 다음, 다음 페이지에서 그려볼게.